안녕하세요. 투팡입니다. 혹시 바이크 타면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대화하는데 누구 한 명만 저 뒤로 쳐져도 갑자기 연결이 다 끊기고 그런 답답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 그거 정말 답답하죠. 라이더라면 아마 다들 공감할 거예요.
바로 이 문제를 어, 기술 하나로 딱 해결해서 글로벌 시장을 장악한 대한민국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알아볼 세나테크놀로지입니다.
네, 오늘 이 회사 이야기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오늘은 이 회사의 핵심 기술이 대체 뭔지, 또 앞으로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죠. 투자자로서 우리가 꼭 짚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인지 딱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세나가 도대체 뭘로 돈을 버는 회사인지부터 한번 알아보죠. 그 헬멧에 붙이는 무선 통신기기, 이게 주력인 건 알겠는데
네, 맞습니다. 오토바이나 자전거 헬멧에 부착하거나 아예 내장하는 통신 장비 전문 기업이죠.
솔직히 이런 제품 예전부터 있지 않았나요? 세나를 세계 일 위로 만든 그 특별한 한방이 대체 뭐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독보적인 mesh intercom이라는 기술이에요.
메쉬 인터콤이요?
네, 기존 블루투스 방식은 약간 한 줄로 쭉 이어진 기차 같았어요.
아, 기차요?
그래서 중간에 한 명만 빠져나가도 뒤에 있던 사람들은 전부 연결이 끊겨버렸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불편했죠.
근데 세나의 메쉬는 기차가 아니라 그물망처럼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아, 그물망. 그러니까 한두 코가 끊어져도 전체 그물은 그대로 있는 것처럼 그룹 중에 일부가 잠시 멀어져도 나머지 사람들은 통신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안정성, 그게 라이더들이 열광한 핵심이고 세나를 글로벌 리더로 만든 진짜 무기인 거죠.
이야, 기술 하나로 시장의 판도를 그냥 바꾼 셈이네요.
그렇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된 순수 국내 기업이 이제는 카카오 그룹의 일원이 됐다는 점도 재미있는 부분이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대단한 기술이 돈은 잘 벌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 뭔지 회사의 현재와 미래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이천이십삼 년에는 글로벌 소비가 좀 위축되면서 잠시 주춤하긴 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 천육백칠십오억 원을 기록하면서 다시 성장 궤도에 올랐습니다.
오, 다시 반등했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매출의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북미와 유럽, 그러니까 프리미엄 시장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아, 비싼 시장을 꽉 잡고 있다.
맞습니다. 그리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데요.
네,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아이피오로 확보한 자금을 어디에 쓸지 아주 명확하게 공개했더라고요.
계획이 아주 구체적입니다. 첫째는 기술의 진화예요. 단순 통신을 넘어서 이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라고 하죠.
네네, 에이치유디.
거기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카메라 기능까지 다 넣은 차세대의 스마트 헬멧 개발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와, 헬멧에 에이치유디랑 에이아이가 들어간다고요? 그럼 뭐 주행 중에 내비게이션 정보나 전화 온 사람 이름이 눈앞에 딱 뜨고 거의 아이언맨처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그렇죠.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파는 거죠.
그리고 둘째는 미국 시장 정면 돌파입니다.
미국 시장이요?
네, 주력 제품이 중국에서 생산되다 보니 미중 무역 갈등에 따른 관세 리스크가 늘 부담이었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이걸 해결하려고 텍사스의 두잇 공장이란 물류 창고를 짓기로 했습니다.
음, 근데 미국에 직접 공장을 지으면 비용이 너무 올라가서 오히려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지는 않을까요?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세나가 공략하는 프리미엄 시장은 가격보다는 품질이나 안정성에 더 민감하거든요.
아,
관세라는 불확실성을 없애는 게 더 큰 이득이라고 판단한 거죠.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 전략은 뭔가요?
영역 확장입니다. 모터사이클에서의 성공을 이제 자전거, 산업 현장, 심지어 해양 스포츠 시장으로 넓히려는 거죠.
알겠습니다. 독보적인 기술력에 미래 계획도 탄탄해 보이네요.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투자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투자자로서 가장 궁금해하실 투자 포인트와 주의 깊게 봐야 할 리스크입니다.
네, 물론입니다. 가장 큰 투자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린 기술력에서 나오는 lock-in 효과예요.
Lock-in 효과요?
네, 한번 당신을 라이딩 그룹 전체가 세나의 메쉬 시스템을 쓰기 시작하면 경쟁사인 이스라엘의 카르도 시스템즈 제품으로 넘어가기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게 아니라 친구 따라 세나 쓰는 거군요.
하하, 맞습니다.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죠.
그럼 반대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약점, 리스크는 뭔가요?
가장 큰 리스크는 유통구조입니다. 매출의 구십칠 점 구 퍼센트, 거의 전부가 외부 유통업체를 통해 발생해요.
헉, 거의 다네요.
네, 그래서 만약 핵심 유통사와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매출에 바로 타격이 올 수 있죠. 그리고 야외 활동 제품이다 보니 날씨가 따뜻한 봄, 여름, 그러니까 사월에서 칠월에 매출이 몰리는 계절성도 고려해야 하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관세 리스크도 미국 공장이 완공되기 전까지는 계속 안고 가야 할 숙제됐네요.
맞습니다. 미국 공장 설립이 그 리스크에 대한 명쾌한 답변이긴 하지만 그 과정이 얼마나 순조롭게 진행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가장 중요한 변수 중 하나죠.
자, 그럼 당신을 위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는 메쉬라는 독보적 기술로 틈새 시장을 완벽히 장악했고 이제는 스마트 헬멧과 신사업으로 더 큰 도약을 준비하는 회사입니다.
네, 명확한 성장 전략이 돋보이죠.
하지만 유통구조 의존도나 관세 같은 리스크 요인도 반드시 함께 살펴보셔야 합니다.
앞으로가 더 흥미로운 기업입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궁극적으로 세나가 팔려는 건 기계가 아니라 함께 달리는 경험 그 자체일 겁니다. 과연 이 경험의 가치를 얼마나 더 키울 수 있을지, 이게 이 회사가 단순한 하드웨어 제조사를 넘어 진정한 플랫폼 기업이 될 수 있을지를 가늠하는 핵심 질문이 되겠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팡이었습니다.